여기 몹시 우울해 보이는 소녀 리사가 있습니다. Lisa, What's the 그녀는 이유 없이 슬펐고 학교 활동도 제대로 못할 정도였는데요. 리사의 상황을 알게 된 아빠는 그녀를 달래 보려고 하지만 Come on, Ride the Homer Giddy up. Wee! 상황만 더 악화시킬 뿐이었죠. <laughs> 오빠도 리사의 기분을 풀어주고자 장난을 쳐봤지만. <laughs> 그저 정신 나간 사람 같았고 엄마도 자기 방식대로만 딸을 위로할 뿐이었죠. 그러던 중 리사가 남들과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학교에서 무시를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엄마는 딸의 슬픔을 이해하게 되었는데요. 다행히 가족의 도움으로 마음을 회복한 리사는 가족을 위해 노래를 만들었고 연주에 가족들을 초대하죠. 진짜 효년이 따로 없네요.